2025년 5월 7일 수요 말씀. 오직 하나님 뜻대로다. 본문 마태복음 26장 39절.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할렐루야! 오늘은 오직 하나님 뜻대로다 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뜻에 대해 말씀합니다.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깊이 있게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많이 행하여 많이 얻기를 축원합니다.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기대한 것과 나의 뜻이 일치하지 않는다. 항상 너희가 바라는 생각과 내 생각은 다르니라. 더 좋게 해주려고 다른 방법으로 하나니 너희는 알 수도 없고 알려주지도 않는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려면 뭘 하려고 하나님을 믿습니까? 사랑은 좋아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가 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기뻐하며 사랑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좋아 기뻐하는 그 강도대로 믿음도 마음도 굳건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 섬기는 것도 운동하듯 공부하듯 건축하고 개발하듯 자꾸 생각하고 연구해야 합니다. 자기 것은 자기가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농사도 장사도 각기 자기 사명도 하나하나 더 이상적으로 행하고 더 이상적으로 때 놓치지 않게 부지런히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은 예비하여 때에 맞춰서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것과 작은 일들을 자기 때에 맞춰 하며 부지런히 하나님 일을 해야 합니다. 자기 만족에서 끝나지 말고 하나님 만족까지 해야 합니다. 작게 하면 작게 얻고 크게 하면 크게 얻습니다. 하나님 일을 하여도 작게 하면 작은 자입니다. 모르고 하면 작은 자입니다. 하나님, 성령, 주가 하셔야 할 일은 하나님, 성령, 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지만 자기가 할 일은 크나 작으나 자기로 말미암아 이루어집니다.
사랑은 심정의 세계입니다. 하나님, 성령, 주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절대 순종치 않는 자는 절대 사랑받지를 못합니다. 충성으로 조건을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받는 고난은 조건을 세우는 것이 됩니다. 추수 때에 거두게 됩니다. 기쁨으로 넘어가야 큰 산도 쉽게 넘어갑니다. 싫어하며 가면 힘듭니다. 모든 역경도 그러합니다. 이 세상에 해당하는 일은 육이 얻습니다. 하늘에 속한 것은 영과 혼이 얻고 변화되어 영이 그 갖춘 대로 영원한 세계를 얻습니다. 이 세상 일도 하고 하나님께 속한 영적인 일도 하면 육도 얻고 영도 얻습니다. 항상 지금이 중합니다. 과거 것, 지난날의 것은 얻고 끝났습니다. 새롭게 지금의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새로 얻어 새 힘이 나고 그것을 통해 또 변화됩니다. 과거에 행한 것 위에 이 시대 지금 이때 할 일을 충성하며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 해당하는 것은 구시대에 행하고 얻고 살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이 선조가 하던 신앙생활을 하면서 구약시대의 것을 행하고 얻고 살아갑니다. 예수님 당세 신약인은 그 시대 2000년 전에 행하고 얻으며 살고 죽었습니다. 지금은 그 후손 신약인들이 행하여 신약시대의 것을 자녀권 대상이 되어 얻고 살고 있습니다. 섭리 역사도 지난날 때에 따라 행하여 뜻을 이룬 것은 끝났습니다. 그 터전에서 받고 얻은 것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은 지금 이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때의 뜻을 펴고 있습니다. 이때가 중합니다. 때를 좇아 이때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서 얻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그때그때 때와 기회가 오고 갑니다. 잘 의식하고 봐야 보입니다. 고로 지금이 중합니다. 성령도 성자도 예수님도 늘 이때가 중하다 하셨습니다. 예비하고 준비하고 있다가 그때 행해야 합니다. 그때 못하면 안 됩니다. 큰일, 하나님께 속한 일은 그때 못하면 절대 안 됩니다. 고로 환난 때도 해야 합니다. 지난날을 보기 바랍니다. 월명동 개발도 하나님이 구상해 주셨을 때, 어려워도 그때, 기회 주셨을 때 실천했습니다.
지금은 지금의 일을 해야 합니다. 때가 바뀌어 겨울이 오면 봄에 씨 뿌리는 일은 못하고 겨울에 속한 일을 합니다. 모든 신앙의 삶도 그러합니다. 때 지나면 못합니다. 하나님 역사의 일은 한 번의 기회입니다. 어느 때는 그 시대 못한 일은 다음 시대가 와야만 합니다. 다음 시대가 와서 후손들이 하지만 그들도 그때 당세의 새 일을 해야 합니다. 당년의 열매입니다. 산의 으름, 산포도, 머루, 다래는 그 해에 커서 열매를 열고 익습니다. 그때 못 따먹으면 새가 따먹고 끝납니다. 선생이 젊어서 산기도할 때 산의 열매를 따먹고 살았습니다. 그때 못 따먹은 것은 그걸로 끝났습니다. 전도도 그의 그 생명을 전도 못하면 그 해는 끝납니다. 깨닫고 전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도 그러합니다. 자기가 원해서 때가 왔는데 그때를 못 맞은 것은 미련해서입니다. 몰라서입니다. 준비가 안 돼서입니다. 기도를 안 해서입니다. 하나님과 주께 맡기지 않아서입니다. 성령이 감동 주셨는데도 생각과 마음이 둔하여 깨닫지 못해서입니다. 하나님, 성령, 또 우리를 구한 자를 향한 사랑이 부도난 것은 그때 그 말씀을 행치 않고 중하게 여기지 않아서입니다. 그때 행할 일을 행한 자는 해놓은 것을 귀히 여기고 관리해야 합니다. 그로 인해 환난 때 힘과 보람을 얻습니다. 못한 자는 하나님이 다른 방법으로 도우시니 어서 기도하고 이제라도 행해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문제의 답을 말씀해 주겠습니다. 자기는 될 것으로 생각하고 기도하고 간구했는데 안 된 것은 자기 인식, 생각이 잘못되어 자기가 자기에게 속은 것이지 하나님이 속인 것이 아닙니다. 자기 생각과 인식을 잘못하고 기도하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간구하여도 안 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사고와 인식이 잘못된 상태에서 구하면 안 돕습니다. 어느 때 해준다고 하고서 안 해줄 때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때가 안 돼서 안 해주고 혹은 다른 계획이 있어 더 좋은 것 해주려 안 해주고 해주면 오히려 후에 해가 되어서 안 해줍니다.
한 여자가 미래를 보는 차원과 생각의 수준이 낮아서 자기 사는 집 옆에 겨우 땅 50평을 사서 정원을 꾸미는 게 평생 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자 애인이 돈도 많은데 그 소원을 안 들어주니 너무 화가 나고 애인이 싫어졌습니다. 남자 애인은 왜 안 해주는지 말도 없이 안 해줬습니다. 사랑하니 안 해준다고만 했습니다. 남자 애인은 상상도 못하는 곳에다 땅을 사고 궁을 짓고 있었습니다. 자기 애인 것도 함께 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사정상 비밀이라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더 좋은 곳에 궁을 짓고 있다고 이야기해서 그것을 보고 따르면 물질적인 것 때문에 따르는 사랑이 되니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절대 최고 사랑하여도 아무리 기도를 많이 했다고 해도 하나님이 안 해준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니 걱정 마라 라고만 하십니다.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안 해주기도 하시고 혹은 앞날의 계획에 큰 것과 재물 축복이 있어도 말해주면 그것을 보고 따라오니 이야기를 안 하시고 오직 말씀만 보고 사랑만 보고 따라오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에게 크고도 은밀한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앞날을 이야기 안 해주시는 이유는 그것이 좋아 따라올까 봐서입니다. 그것 때문에 무언가를 행한다면 생각이 그것을 중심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권세와 사랑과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만 보고 가야 합니다. 나머지 물질, 명예, 그 어떤 것도 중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 성령과 주를 사랑하다 보면 따라오는 것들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영적 사랑이 됩니다. 육적 사랑은 안 됩니다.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앞날에 무슨 일이 있다고 해서 그 사건 보고 행하면 물질주의자 신앙이 됩니다. 하나님이 하지마 하시면 딱 그 말씀만 듣고 그 일은 하지 않고 모든 일을 해야 영적 신앙입니다. 이것을 하면 돈 번다고 해서 하면 그 결과를 보고 행한 것이니 육적 신앙이 됩니다. 하지마 해서 안 하면 하나님 보고 안 한 것이니 절대 신앙, 영적 신앙이 됩니다. 깨닫겠습니까? 고로 앞날에 어찌 된다고 말씀을 안 하십니다. 조건 보고 하면 육적 신앙입니다. 말씀 보고 따라 행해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도 알고 환경도 알고 존재물들도 온전히 알고 살아야 가다가 후회하지 않습니다. 모르고 살면 수고하여도 소원대로 안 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도 온전하게 알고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모르고 신앙생활을 하면 오해하고 신앙생활을 하다 말게 됩니다. 성경과 이 시대 말씀 전체를 자세히 보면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다 말해주었습니다. 사람 따라 그 대하신 것이 다 달랐습니다. 성장기 따라 대함도 달랐습니다. 또한 시대를 분별해야 합니다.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가 분별해야 합니다. 종시대, 자녀시대, 사랑의 신부시대입니다. 하나님은 시대 따라 예정해 놓고 그에 해당하는 하나님 뜻을 펴십니다. 하나님이 보낸 자만 시대의 머리가 됩니다. 하나님은 그를 밧줄로 삼고 모두를 구원하십니다. 이를 깨닫고 모두 하나님 뜻대로 행하기를 축원합니다. 평강을 빕니다. 말씀 마쳤습니다.